이천이십이 년 쉰하고도 일곱 번째 날 아침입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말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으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아멘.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왕 사울은 이 전투 중 누구도 아무 음식물을 먹는 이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그 소리를 듣거나 알지 못하던 그때 수풀에서 야생꿀을 먹었습니다. 결국 그 수많은 이스라엘 병사들은 사울을 두려워하여 먹지 않았고 요나단은 모르던 터에 먹어 힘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일이 벌어진 후에 요나단은 그 아비 사울의 말이 이치에 맞지 않음을 사람들에게 털어놓습니다. 왕 사울은 사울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신의 백성들은 자기의 말에 순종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않는 자, 결국에는 자신의 아들을 저주하는 셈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상식과 이치에 맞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로 왕 사울을 통하여 지금 우리의 왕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유일한 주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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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관자, 우리 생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그리고 그 문제 속에 살아가는 우리를 다스리시는 곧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게 하시고 또 사모하게 하여 주소서. 이 나라의 위정자들과 위정자가 되겠노라고 나서는 자들을 두렵게 하옵소서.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 대신 사람을 위로하고 섬기게 하여 주시되 바라옵기는 이 나라와 온 천하 만민이 먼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섬기는, 충성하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 년째 전쟁으로 절망하는 미얀마, 엊그제부터 전쟁 중인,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소서. 그리고 지금도 여러 아픔으로 탄식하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우리의 빈곤과 아픔, 외로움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지 못하게 하여 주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